자, 814번입니다. 그림같이 지름이 2이고 두 점 AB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반원 위에 C가 있다. 자, 그리고 요 삼각형에 내접한 어쨌든 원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호 AC의 길이를 L1, 호 D의 길이를 L2라고 할 때, 자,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죠. 자, 호의 길이가 L은 R 세타죠. <clears throat> 자, 이 원의 중심에 선을 긋게 되면 반지름이 1이고요. 중심각이, 자, 얘가 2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게 세타, 얘는 2세타가 됩니다. 그러면 L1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중심각 2세타. 그러니까 요거는 2세타가 돼요. 자, L1을 찾았고, 자, L2를 찾아야 되는데, 요 사각형 보시면 내각의 합이 360도, 이게 90, 90이니까 이각, 이각 더해서 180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요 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자, 반지름 길이가 필요하잖아요. 자, 이게 직각이죠. 자, 요 변의 길이가, 자, 요 길이가 2니까 사인 쓰시면 2 사인 세타. 요 길이는 코사인 쓰시면 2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넓이식 이용하시면 되죠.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변 길이 합 2 사인 세타 플러스 2 코사인 세타 플러스 2. 자, 얘가 2분의 1 곱하기 밑변 2 사인 세타 곱하기 2 코사인 세타랑 같습니다. 자, 2분의 1, 2분의 1 날려버리고 양변을 요거로 나눠주시면 <clears throat> R은, 자, 2로도 약분해 버릴게요. 그러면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1 분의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중심각 알죠? 그러면 <clears throat> L2의 길이는, 자, R 세타니까 R 곱하기, 자, R이 요거 그대로 넣을게요. 요겁니다. 그죠? 자, 요렇게 넣고 곱하기 중심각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그럼 이제 극한 식에 넣겠습니다. limit 세타는 0까지. 자, L2가 분모니까, 자, 얘가 분모로 내려가고요. 자, 여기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있고 분자가 L1. 자, L1이 요거죠. 아, 요거죠. 2세타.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거 분모 1이니까 어차피 안쪽 곱한 게 분모로 가고 바깥쪽 곱한 게 분자로 가잖아요. 그럼 limit 세타는 0까지 분모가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분의 2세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이 세타 사인 세타 극한값은 1, 2는 약분해서 없어지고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는 0 집어넣으면 1, 얘도 0 집어넣으면 파이만 남죠. 분모는 파이. 자, 사인 0도는 0이니까 버리시고, 자, 코사인 0도가 1입니다. 그러면 1 플러스 1에서 2가 되죠. 그래서 따라서 파이분의 2가 최종적인 극한값이 되겠습니다. 2입니다. 2.